영상을 진행해볼게요. 무기상 전환. 어서오세요. 어머, 헌터님 마침 잘 오셨습니다. 하이메타 S 시리즈입니다. 오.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바로 이제, 아, 이걸 바로 살 수 있는 거야? 야, 좋네. 야, 지금 내가 지금 인군메일인 거 생각하면 상당히 방어, 연마사. 아, 그렇네. 이렇게 해서 바로 지금 레벨을 이렇게 올릴 수도 있겠구나. 지금 내가 가드 강화, 넙도술, 아, 오토가드. 솔직히 이 정도면 하이메탈로 바꿔도 되긴 하거든요. 물론 이거는 뭐 좀 더 보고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중앙에 보면 나의 얼굴을 보여달라고요? 나의 얼굴을 보고 싶어? 그냥 이런 거야. 지금 잠깐 이제 본 내용이다 보니까 글씨 좀 크게 보려고 잠깐 이렇게 가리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야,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시죠? 역시 당신이었군요. 납득이 가네요. 네, 나니까 납득이 가나 보네요. 네, 왜냐하면 나 혼자서 다 잡기 때문입니다. 네, 수리하라고 나서 난 너 떨어 또 뭐 잡고 오라고 해야겠지. 입구는 이곳이에요. 아, 방어지휘관이 올 때까지 수리를 마치고 싶어요. 당신은 자재를 운반한 모래선이 안전하고 신속하게 구상을 건널 수 있도록 다이묘자자미의 수렵을 부탁해요. 열사 속에서 온 안부 인사. 자, 그 이외에도 지금 말을 걸어야 되는 친구들이 몇 명 보입니다. 자, 여기 하나 있고, 그다음에 중앙에 하나 더 있어 보이는데 지금 어디지? 말 거는 그게 있거든요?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도구상주의 새 상품이 들어왔다네. 몬스터 책이 있어요. 자, 몬스터 책은 아직 급하진 않으니까 천천히 보기로 하고요. 자, 무기는 아직 여기까지가 한계겠죠? 일단 이 장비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헌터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이를 악물었대. 난 그냥 게이머인데 뭐가 얼어죽어 이를 악물어. 해내고 말겠어. 돈도르마 강화하자 대작전. 지금까지 비교도 할 수 없는 위험한 몬스터가 잔뜩 있습니다.
아, 이제부터 상위 몬스터라는 거예요. 아, 그럼 이제 한 대 맞으면 졸라 아프겠네? 자, 그러면 퀘스트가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요. 지금 뭐, 5 퀘스트는 없고, 6의 퀘스트가 이거 긍지높은 체어가 뭐 아까 거기서 나왔던 거고, 긴급 퀘스트. 이거 그냥, 아, 이건 별 7개예요. 별 7개야. 다이묘자자미 한 마리 수렵. 저 다이묘자자미 이제 몬스터 4G에서 이제 만나는 건 처음이 되겠네요. 제가 다이묘자자미를 잡아본 적은 몬스터헌터 프론티어 때밖에 없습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잡는 게 될 거예요. 다이묘자자미는 한손검으로는 잡기가 좀 힘든 몬스터거든요. 네, 해머는 그냥 순식간에 그냥 녹는데, 네, 나도 다이묘자자미 잡을 때만큼은 해머나 수렵피를 썼던 기억이 나거든요. 일단은 지금 네, 좀 준비를 해야겠죠? 상위라면 여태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아머로는 상당히 좀 타격이 클 겁니다. 일단은 지금 뭐냐, 그 보물상, 이거 상자 있죠? 상자 여기 있다. 아이템 박스. 아이템 박스 준비해서 여기서 지금 쿨 드링크를 5개 일단 꺼내놔야 돼요. 다 꺼내놔야지 좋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템 같은 경우에 조합분이 다 있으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는 이제 밥만 먹으면 됩니다. 자, 뭘로 할 거냐? 이제 일단은 그래 공대 붙여보자. 공대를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자. 일단 연마술이 좀 급해요. 왜냐하면 아직 내가 검이 안 좋기 때문에. 내용 많다. 자, 그러면 가볼게요. 자, 긍지높은 태강 부부 이걸 먼저 하고 가고는 싶지만, 자, 기껏 이거 긴급 퀘스트 생긴 김에 이거부터 좀 우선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이묘자자미 한 마리 수렵 가보겠습니다. 자, 열사 속에서 온 안부 인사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사막 맵도 나한테 처음이에요.
자, 제한 시간은 50분입니다. 자, 지도밖에 없습니다. 맵이, 자, 맵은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렇게 보이네요. 맵이, 2번, 3번, 4번 뭐 이렇게 이어져 있죠? 일단 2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가기 전에 쿨드링크를 먹어야 되겠네요. 쿨드링크 먹고, 그 다음에 아직 맵 하나도 보이니까 페인트볼로 가보고. 네, 그죠? 아직 나는 맵 아무것도 모릅니다. 자, 다이묘자자미 처음에 어디서 만나는지 아시는 분은 알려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고립된 지역이 꽤 있죠. 이거 6번, 8번, 9번 저런 데는 아마 쿨드링크를 필요로 하는 곳은 아닐 거예요. 자, 일단 내 생각에 7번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없네요. 아, 어디로 가야 되냐? 3번에서 다이묘 자자미 영상이요. 자, 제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은 한번 사막에 대해서 맵을 좀 돌아볼 건, 자, 빙 둘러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상당히 넓죠? 27만 쿨러 필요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네요. 언덕 지형이 있고, 여기 넘어가는 데가 있고, 의외로 좁네요. 자, 그러면 여기 4번. 4번이 오히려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 많죠. 여기에 지금 뭐 낚시할 수 있는 곳도 있고, 네, 여기 단차하기도 유리한 지점이 많고. 자, 문제 3번 지형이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나오네요. 자, 첫 만남이니까 영상이 있겠죠?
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나요? 내려가야죠? 오케이. 아, 매달 수도 있는 거는 몰랐네요. 자, 다이묘자자미 전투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프론티어에서 알던 패턴 그대로라고 하더라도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측면을 때려야 됩니다. 여긴 아예 박히지도 않네요. 일단 다이묘자자미 패턴 중에 자, 일단 일반 공격은 그렇게 높지 않고요. 일단 지속적으로 움직여줘야죠. 발라주고, 아, 짧다. 다이묘자자미가 뭐가 위험하냐면, 아마 내가 프론티어 때 패턴을 기억하면 그냥 제자리 점프를 했다가 박는 공격이 있을 거예요. 어우, 야, 아프다. 야, 아파요. 자, 아픕니다. 어이구. 자, 처음 잡는 거다 보니까 상당히 주의를 좀 하고 싶어요. 자, 회복약 그레이트 하나 먹어두고. 오케이, 한 번 더. 자, 일단 낙차를 해서, 등껍질을 파괴하는 걸 우선 목표로 삼고 싶어요. 오케이. 자, 한번 먹여놨고요. 그리고 집게 파괴가 되는 걸로 기억하지만 일단 약점은 얼굴로 기억하고 있고요. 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맞다면 그럴 겁니다. 자, 아마 점프 공격 맞으면 상당히 아플 거라 예상이 됩니다. 저 땅에서 찍는 것도 아플 거예요, 많이. 자, 웬만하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낙차 기회를 봐줘야죠. 오케이. 자, 한 번 더 올라왔습니다. 자, 노려보고요. 자, 한 번 더 갈 수 있죠?
자, 무기 이력 떨어졌어요. 자, 올라가고. 자, 백 어택 공격 있죠? 자, 조심. 오케이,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조심. 예, 예! 어! <laughs> 아, 저게 신규 패턴이군요. 어우씨, 나 저럴 줄 몰랐는데. 네. 브레스 쏘면서 이동하네? 자, 일단 도망갔죠? 깜짝이야. 저 패턴은 과연 놀랐어요. 자, 지금 제가 하나 까먹고 안 챙겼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고기거든요? 고기를 챙겼어야 되는데, 고기가 없어가지고 지금 상위에서의 대비가 좀 그렇습니다. 아, 자, 이제 두 번 맞진 않을 거예요. 네. 안 되네. 가만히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추가 공격 패턴이 있나 보네요. 저것도 공격 패턴처럼 보였거든요. 자, 일단 너무 여기로 유인. 아이고, 아이고, 맞았죠? 아, 이거는 실수했다. 자, 가능하죠? 오케이, 올라왔어요. 등껍질 깨지게 깨지는 거죠? 계속하면? 확실히 장비 업그레이드 필요성이 느껴지네요. 지금 다이묘자자미를 상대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이제 진짜 많이 단다.
아이고, 아이고. 자, 약간 지금 범위가 안 잡혔나 보죠? 저거다. 저 패턴이 진짜 아파요. 저 패턴 지금 내 체력을 맞으면 아마 죽을지도 몰라요. 저 조심해야 되고. 아, 타격이면 안 깨져요? 아까 뭐 단차로 깨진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별거 안 되려나? 차지 공격 거의 안 써요. 차지는 이제 공격을 회피할 때 쓰기 때문에. 깨졌다, 깨졌다. 그렇네요. 몇 번 더 하면 더 깨지겠다. 깨지네요. 자, 화났어요. 어이구, 꽤 민첩하네, 이 친구. 네, 꽤 민첩해요. 자, 저 공격 맞죠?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죽겠다. 자, 고양이 나이스 타이밍 회복이에요. 자, 주의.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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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저런 기술이. 아, 내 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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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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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살려, 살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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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야. 어! 야, 씨. 나 지금 쫄았어요. 지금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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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도망가야겠다. 씨. 씨. 저런, 먹는 패턴이, 상당히 강력하네요, 저거. 완전 당했죠, 지금. 네. 어? 네, 쫓아왔어요. 야, 시간을 주지 않겠다. 네, AI 좋죠. 야, 백 어택, backstep. 자, 한 컨트롤 합니다. 어우, 좋아요. 이게, 역시 파괴가 완전히 되지 않으면 그게 안 돼요. 오, 야! 어우, 조심. 조심.
빼고 요 위치를 잡는 게 낫겠죠? 자, 올라왔죠? 여기도 랑고스카들은 있네요, 지금 보니까. 올라가고. 많았어요. 좋아요. 후보 공격이 많죠? 조심조심. 뒤로 가는 것 자체가 그게 아닌가? 자, 조심. 자, 도망가고요. 자, 일단은 페인트볼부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역시, 이게 일어나자마자, 다이묘자자미가, 프론티어 때 다이묘자자미 생각하면 완전 착각이네요. 프론티어 때 다이묘자자미보다 훨씬 어렵네. 난이도가, 이제 동네 가자미가 아니네. 자, 놈이 지쳤어요. 아이고, 아이고. 자, 도망갔습니다. 일단은 스토리도 쓰고 회복약 하나 먹고. <laughs> 그러니까요. 야, 강하네. 다이묘자자미 말고 다른 애도 패턴이 좀 달라졌으려나? 다이묘자자미 이 정도면? 아, 자고 있었구나. 아, 얘가 자는 곳이구나. 네, 지금 자는 줄 모르고 지금 덮쳐버렸죠, 내가. 아, 나로도 얘가 자는 곳이구나. 등짝은 못 가겠네요.
뭐라? 아, 저쪽에도 이게 있네요. 오케이, 급할 거 없어요. 올라가고. 그럼 다이묘자자미 사막 라인은 처음부터 상위라는 거네요. 하위가 없다는 건가? 그런 게 될 수도 있겠네. 자, 전투가 시작한 지 지금 이제 15분이 다 되려고 합니다. 역시 검이 좀 더 좋아져야 되지 않나 이제 생각이 들어요. 오케이. 아니, 지급품 딱 도착하니까 끝나네. 지급품 이제 도착할래? 네. 자, 적을 채취했습니다. 아, 그래도 지금 가지고 있는 장비로 싸울 만은 하네요. 근데 이제 막 디아브로스 같은 애들 상대하면 아마 이 장비로는 이제 막 수레를 <laughs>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장비 강화가 좀 필요하게 느낍니다. 자, 일단 잡은 거 그렇다 치고 지금 여기에 뭐 먹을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이게 다 수정인 것 같은데 마카라이트 똑같네. 그니까 이게 지금 인고 세트가 지금 방어력이 175도가 나오는데, 제가 과거에 이제 그냥 몬스터헌터 4 할 때 그 무슨 세트였지? 내가 기억 안 나는데 그 테츠카브라 세트 있잖아요. 그거 세트 다 맞추면 방어력이 200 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살았던 것 같아요. 금강셋 말고, 아니, 초기에 내가 스토리 넘어갈 때 입었던 거 있어요. 그게 좀 방어력이 많이 좋은 세트거든요. 이름을 까먹었어. 야, 방팩에 이제 레어 6이네요. 야, 근데 이거 다 자자미 세트도 방어력이 높아 보인다. 딱 보니까. 자, 다이묘 자자미 사막의 방패무사가 추가되었습니다. 아, 진짜요? 문양대의 상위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잡으면 이렇게 이제 추가로 말을 거는 게 또 많이 생겼네요. 돌아왔군. 무사해서 다행이야. 정말 고맙습니다. 모래손도 무사히 나가고 있어요. 예. 고령 간츠코의 강화를 부탁해. 두 개를 다 해야 되죠, 지금. 말 거는 게 좀 생겼어요. 이제 서브 퀘스트인가?
야오자미가 어슬렁거리고 있어. 야오자미가 그 다이묘자자미 그 조그만 애들 말하는 거겠죠? 조요는 야오자미 포이마. 아마 그런 거. 뭐야? 이 말 거는 것 하나 더 있네? 지적인 헌터. 내가 상 하나 주지. 쪽이 좋아하는 청계전은 어떨까? 이제 뭐 여러가지 퀘스트가 나오는데 지금 저 청계조라는 거는 좀 아종 말하는 것 같죠? 네. 보통 청색은 다 아종이거든요? 그 다음에 말을 걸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네, 아레나. 이제 아레나 가면 되는 건가? 아레나 말 걸 게 있겠죠? 여기 역시 있네요. 나라라라, 나라리오. <laughs> 꿈에서 깨버렸다니. 최근에 도스람포스 두 마리가 나타나서 여행자들이 굉장히 곤란했다냐. 도스람포스 진짜 오랜만이다. 용사는 병장의 기습을 받고. <laughs> 이게 아닌데냐. 아직은 지금 듣고 싶은 노래에 대해서는 지금 이쪽에 노래 선택, 초석의 노래밖에 아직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건 저번에 들었죠? 자, 다시 돌아가 봐요. 청계자 양쿠 가종이에요? 네, 오케이. 아, 양쿠 가종? 여기 말 거는 게 어디 있지? 저 위에 말 거는 게 찾아봐야 되겠네. 건어. 그래, 건어한테 말을 걸라고 했는데 맨 처음부터. 여기구나. 안녕. 내가 도와줄 거나 말 든든하네. 후후. 바바콩가 아종의 가스. 아, 이런 것도 다 영상에 뜰려나 모르겠네요. 자, 아, 헌터님 건어님께 들었습니다. 고룡관측호 강화를 위한 퀘스트죠.
최근 우리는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 새로운 스타일과 스킬을 고안해냈다냐. <laughs> 우린 천재다냐. <laughs> 부산 방면에서. 자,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헌터 서치 상위 퀘스트 7이라고 뜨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하위로 가려면 하위로 가면 이렇게 뜨고, 아, 이제 상위로 가려면 이렇게 뜨고, 7성 엄청 많네요. 야, 케차차 연속 수렵, 테츠카브라 연속 수렵. 야, 계속 나오는 거죠 그냥. 야, 이게 다 재료 때문에 그래요. 야, 이젠 슬슬 좀 장비 업글을 좀 생각해봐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하네요. 야, 이제 나도 좀 집회소도 좀 가면서 이제 집회소랑 같이 맞춰보면서 내일은 집회소를 맞춰서 한번 방송해보는 게 어떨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